데이터로 보는 세상 이야기 명랑한 트렌드 시간입니다. 빅데이터 전문가시죠. 한국인사이트연구소 김덕진 부소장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덕진입니다.
네, 오늘은 어떤 얘기인가요?
예, 오늘은요, 이 비즈니스 모델을 조금씩 바꿔가는 글로벌 IT 업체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뭐 광고로 먹고 살던 회사가 조금씩 이제 직접적으로 소비자에게 돈을 내라, 뭐 이런 식의 유료화로 키우는 모습들도 보이고요.
네.
또 무료로 제공했던 것들을 조금씩 줄이면서 유료화하거나 아니면 혜택을 없애는 이러한 현상들이 좀 전체적으로 좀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중에서 또 최근에 가장 대표적인 업체 중에 하나 IT 기업 중에 하나 이 구글에서 계속 이런 식의 변화들이 있어서 좀 주목해 봐야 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지금 구글은 어떤 서비스를 유료화한다는 거죠?
일단 가장 큰 거는 구글이 이제 무료로 제공하던 사진 저장 서비스 구글 포토라는 게 있습니다.
네.
그게 이제 6월 1일부터 유료화된 건데요.
네.
이게 6년 전에 출시돼서 전 세계 이용자가 10억 명이 넘어요.
<gasps> 이렇게 많아요?
예, 왜냐하면 이게 처음에 그들이 공포했던 게 언제 어디서든 스마트폰 사진과 동영상을 무제한으로 자동으로 올려놓을 수 있게 하겠다라는 거였습니다.
아, 바로 연동돼서 동기화돼서 올라가는 건가요?
네, 그것뿐만 아니라 올라가는 용량도 무제한으로 준 거죠.
네네.
예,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이거를 사용을 했었어요.
용량까지?
왜냐하면 용량 제한 없고 무료니까.
그러니까요.
이제 하지만 이제 이런 생각은 우리가 다 하고 있었죠. 그들이 그렇게 많이 올린 사진으로 뭘 할까라고 생각하면, 아, 얘네들이 쉽게 말해서 인공지능 데이터를 이제 이걸로 학습을 하겠구나 라는 건 우리가 모두 다 알고 있지만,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료고, 그리고 이제 여러 개의 사진을 정말 오랜 용량을 크게 쓸 수 있다 보니까 이제 많이 썼죠.
네네. 네. 무료니까. <laughs> 네.
그리고 이제 특히나 안드로이드 핸드폰을 갖고 계시는 분들은 그게 기본적으로 설치되어 있는 부분들도 있다 보니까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많이 썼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근데 이게 이제 갑자기 용량 제한 없이 무료였는데 6월 1일부터 이걸 이제 유료화한 것이에요. 그래서 무료로 되는 저장 공간을 15기가바이트로 제한했고요.
아. 네.
그것보다 더 큰 용량을 쓰려면 매달 한 2,400원에서 11,900원까지 돈을 내야 되는 거죠.
아. 용량별로 인제 그 좀 비용이 달라지니까.
네, 그리고 뭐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이 클라우드 서비스라고 하는 거는 뭐 예를 들면 매달 용량이 늘어나는 게 아니라 그 달의 용량을 딱 채웠다라고 하면은 뭐 예를 들면 제가 추가적으로 구매하지 않으면 그 용량을 계속 가지고 있는 거니까 그럼 이제 월 사용료가 계속 좀 늘어날 수 있는 부분들이 존재하는 거죠.
맞아요. 네네네. 네.
저만 해도 이제 과거에는 이제 어떤 외장하드 서비스 다른 것들을 썼는데 이게 이제 무제한이기도 하고 뭐 이제 글로벌 기업이니까 안 바뀌지 해가지고 저희 아들이 6살인데 딱 6년치 지금 사진이 다 올라가 있거든요.
음. 아, 네. <laughs> 6 년치.
그래서 저만 해도 지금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지 지금 고민 중이고요.
네.
두 번째로 이제 그러니까요.
이게 한번 길들여지면 이거 바꾸기 힘들어요. 이게 거의 습관이거든요.
맞아요.
네네.
그 비슷한 현상이 또 유튜브에서도 좀 일어나고 있어요.
네.
예를 들면 유튜브 같은 경우에 구독자 1,000명이 넘는 채널에만 광고가 붙었었는데 이제 6월 1일부터 이것도 모든 동영상에 이제 광고를 붙이기 시작을 했습니다.
음. 아, 맞아요. 네네네.
네, 그래서 이제 누구든 원하지 않아도 유튜브가 알아서 광고를 붙이고 뭐 이런 식의 것들처럼 여러 가지 좀 변환에 대한 것들이 좀 존재하는 방식이죠.
그래서 저번에 인제 말씀하신 게 이제 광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프리미엄 서비스, 광고 없이 보는 프리미엄 서비스로 가기 위해서 이렇게 어디든지 다 광고를 붙이는 거다 이렇게 의혹을 제기하셨죠.
네. 그쵸. <laughs> 네.
의혹이 아니라 뭐 합리적인 의심이죠.
예, 맞습니다. 좀 그럴 수 있는 부분이 있고 그다음에 거기에서 이제 그 관련된 뭐 약관 등도 바뀌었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음.
예.
이렇게 처음에 인제 항상 이런 거잖아요. "우리 언젠가 유료로 바뀔 거야." 인제 많이 속았으니까. 저도 몇 번 서비스를 받다 보니까 처음에는 막 좋아 가지고 엄청나게 활용하다가 나중에 딱 끊는다 그러면은 뭔가 좀 아쉬워.
<laughs> 네.
그러면 또 돈을 내기 시작해요. 예, 이런 경우 굉장히 많아요, 사실은. 네.
네, 맞습니다. 뭐 말씀하신 것처럼 뭐 구글, 애플, 아마존 등 세계적 기업뿐만 아니라 뭐 네이버, 카카오 국내 기업들을 이른바 이제 우리가 플랫폼 기업이라고 불리는 데들은 대부분 다 최근에 이런 모습을 하고 있죠.
네. 대부분.
다양한 서비스로 끊임없이 이용자를 불러오는데 처음에는 다 무료로 합니다.
음. 네.
왜냐하면 이제 검증되지 않은 서비스에 처음부터 돈 낼 사람이 없을 거고 그리고 또 이제 여러 가지 혜택을 통해서 결국 고객을 먼저 모으는 거예요.
맞아요. 네.
그리고 나면 이제 본색을 이른바 드러낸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말씀하신 대로 이용자들도 '아, 이거 유료화가 다가올 미래일 것 같다.'라고 생각은 하지만 어쨌든 편리함이 있으니까요.
그렇죠. 음. 언젠가. 어.
그러니까 이런 게 이른바 이제 lock-in 전략이라고 그러죠. 묶어놓는 전략이고 이제 문제는 한 번 그렇게 묶이기 시작하면 내가 어디 다른 서비스로 바꾸거나 옮기려고 할 때 이른바 기회비용이라고 그러잖아요.
음. 네네. 네. 음. 네네네.
그런 게 너무 많이 드는 거죠.
맞아요.
뭐 예를 들면은 아이폰 계속 쓰셨던 분들은 그 안에서 여러 가지 앱을 유료로 결제를 했다 라고 하면은 아무리 삼성에서 좋은 전화기가 나와도 이제 저희가 계산을 이제 앱을 결제한 금액까지 같이 계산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네. 네. 맞아요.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어떠한 부분에 빠져들면 이게 이제 별다른 대안이 없기 때문에 그런 이유에서 최근에 있는 플랫폼 기업들은 처음부터 수익화를 절대 생각하지 않고 어떤 수단과 방법을 가려서라도 고객을 많이 모으고 네, 그리고 이제 고객의 시간을 이제 사는 거죠, 한마디로.
음. 음. 일단 어장처럼 이렇게 다 모아 가지고. 네. <laughs>
결국 고객이 오래만 머물면 어느 순간엔 그게 돈이 된다라고 하는 어떤 비즈니스 노하우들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특정 폰을 쓰다 보니까 엄두가 안 나요.
음.
아예 그러니까 그쪽 기계를 저희 가족들이 인제 다른 폰을 쓰는데 그 기계를 아예 제가 다루질 못하는 거예요.
네네. 아, 그렇죠.
그래서 옮길 수가 없겠더라고요. 저도 인제 그 안에 늪에 빠져버린 그런 상황인데 구글이 이렇게 갑자기 유료화에 나서는 게 원성을 자제할 걸 알면서도 유료화하는 이유가 뭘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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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표면적으로는요.
네.
그들의 가장 핵심 비즈니스라고 할 수 있는 그 검색 광고에 대한 점유율이 계속 떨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검색 광고.
네. 예를 들면 이제 우리가 보통 뭐 포털이라고 하는 데들이 우리가 검색을 했을 때 뜨는 광고들이 있잖아요.
네. 네.
그 광고를 클릭하는 걸로 수익을 얻는 구조들이 있죠. 우리가 생각하면 당연히 뭐 구글 말고는 별도로 뭐 떠오르는 검색 엔진 글로벌로 봤을 때 별로 없잖아요.
네.
그렇게 하면은 아니 뭐 전 세계에서 검색 엔진의 점유율을 다 구글이 차지하는 거 아니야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중요한 건 사람들의 행동의 패턴이 바뀌고 있다는 거예요.
음.
사람들이 어떠한 검색을 한다라고 하는 행위는 그 다음에 어떤 목적이 있어서 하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네.
예를 들면은 물건을 구매하려면은 물건을 검색하고 쇼핑 사이트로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근데 이제 미국에서의 행동 패턴이 제일 바뀌었다는 거예요. 뭐냐면 사람들이 물건을 살 때 구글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아마존으로 바로 들어간다고 합니다.
음. 네.
예.
아.
그러니까 아마존에서 검색을 하면 그러면 아마존도 똑같은 논리로 그럼 사람들이 제품을 사면 제품을 살 때 검색을 하니까 검색한 거에서 상위의 광고를 노출시키면 되겠네 라고 해서 실제로 이 아마존의 광고 점유율이 상당히 최근에 많이 올라가고 있다고 해요.
아마존. 아, 경쟁하는 상황이 돼 버렸군요.
네, 맞습니다.
네네.
또 페이스북 같은 경우도 광고들을 많이 하잖아요.
많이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이제 구글 입장에서는 우리가 무료로 뭐 클라우드라고 하지만 결국 그 용량에 대한 비용인데 그것 때문에 우리가 이제 더 이상 이제 한마디로 수지 타산 맞추기가 어려워지니까 광고를 늘리고 있어.
음.
뭐 얘기는 하고 있는 건데요. 하지만 이제 우리 소비자 입장에서 보면은 독점적 위치에 있는 서비스들의 일종의 갑질이다. 뭐 이렇게 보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죠. 네.
왜냐하면 네, 분명히 이제 무료로 해준다고 했는데 이게 뭔가 소비자들의 어떤 승인을 받거나 이런 게 아니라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들이 이제 약관을 바꾼 거죠.
"어디 가란 말이냐." 막 이런 거잖아요. <laughs> 네.
그래서 그 바꾼 약관 때문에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음.
라고 이제 당황하는 이런 것들이 이제 좀 소비자들의 모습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혼란스럽습니다.
네.
구글을 인제 대표적인 기업이니까 말씀을 해 주셨는데 그 외에도 우리가 알게 모르게 살금살금 많은 기업들이 유료화한다고 하는데 어떤 기업들이 또 있습니까?
네. 네, 뭐 이제 뭐 코로나의 가장 수혜 기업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화상회의 플랫폼 줌이죠. 줌이 이제 계속 급성장했잖아요.
네네.
그래서 일선 학교의 70% 이상이 이걸 쓰고 있는데 지금까지 학교에게는 무료로 제공했던 서비스를요, 8월 1일부터 이제 전격 유료화한다고 합니다.
그렇죠. 네. 음. 아, 그래요? 8 월부터?
네. 네. 그리고 또 이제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인 넷플릭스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이제 예전에 가입할 때 보면 한 달을 무료로 써보고 바꾸세요, 체험하세요 이런 게 있었잖아요.
어. 네네. 그랬죠. 네네.
네, 그것도 이제 전 세계적으로 다 없앴습니다.
너무 야박하네요. <laughs> 그 한 달 무료가 얼마나 좋았는데.
<laughs> 그래서 이제 바로 이제 가입하면 돈 내야 되는 뭐 이런 변화들도 있고요.
네. 음.
또 이제 우리나라 플랫폼 같은 경우에도 뭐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렸었지만 택시업계에서의 유료 전환의 갈등이 있죠.
네.
카카오 모빌리티가 이제 전체 택시 호출 서비스의 80%를 점유하고 있는데 이들이 이제 택시 기사님들 대상으로 월 정액을 내면 조금 더 배차를 잘 되게 해주는 요금제를 만든 것이에요.
아. 아. 네네. 네.
그게 월 99,000원짜리인데요.
아, 이게 택시 기사분들이 내야 되는 돈이 아유, 부담되는데.
네, 그러니까 거의 한 10만 원 돈인 거죠, 한 달에. 네, 근데 생각을 해보면 이게 전체 택시 호출 서비스의 80%가 카카오 모빌리티를 쓰고 있으면 반대로 생각하면은 이게 뭔가 우선권이라고 하지만 예를 들면 80%의 그 사용자 중에 한 절반 이상이 만약에 이걸 쓴다라고 하면은 모든 사람한테 우선권을 줄 수 없잖아요.
네. 네. 네네네. 음.
그럼 결국 시간이 가면 반대로 이게 없으면 거꾸로 아예 배차가 안 되는 이런 현실이 역으로 생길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음. 음. 아, 그러네요.
네, 이거 비슷하게 생긴 것들이 예전에 우리가 그 온라인 쇼핑몰들이 많았잖아요. 근데 온라인 쇼핑몰이 올릴 땐 무료인데 광고를 하지 않으면 검색을 해도 사람들이 상품 구매해서 예를 들면 뭐 10페이지 넘어가야지 나오고.
아, 뒤에 있어서 안 보이게끔.
네, 이제 그러니까 안 보이게끔이라기보다는 반대로 말하면 10페이지가 다 광고를 하는 거죠.
네네네. 다 아
네, 그런 식의 이제 어떤 현상들이 똑같이 생기는 것이 아니냐라는 얘기들도 좀 나오고 있고요.
음. 네.
그다음에 또 최근에 이 배달앱의 이제 1, 2라고 할 수 있는 배달의 민족하고 쿠팡이츠가 이 단건 배달 서비스로 이제 그 한마디로 결투가 붙었어요.
네.
그러니까 단건 배달이라고 하면은 한 사람의 배달하시는 분이 여러 개를 한 번에 싣고 움직이는 게 아니라 한 번에 딱 하나씩만 갖다 주게 하는 거죠.
음. 네. 가면서 이제 음식이 식을 수도 있고 하니까.
네, 그렇죠. 근데 그렇게 되는 것들을 만들면서 뒷단에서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라이더들, 그러니까는 배달하시는 분들한테 떨어지는 어떤 수수료 혹은 반대로 이제 배달을 보내는 이분들의 이제 식당에서의 그 비용들이 비싸지고 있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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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이런 얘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거죠.
식당 사장님들의 비용이 비싸지고 있다.
네, 그러니까 결국 소비자는 비슷한 것 같은데 그러한 혜택을 통해서 나온, 그러니까 우리에게 주는 혜택이 결국에는 그런 라이더들의 비용이 깎이거나 아니면은 이제 어떤 사장님, 식당 사장님들의 수수료가 높아지는 이런 것으로 계속 나오고 있다는 얘기들도 같이 제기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음. 아, 이게 참 은근히 기분 나쁜데요. 이렇게 계속 듣다 보니까.
<laughs> 네.
<laughs> 누구 좋으라고 막 약간 이런 생각이 드는데 편리함에 대한 비용은 물론 지불해야 되지만 그래도 방식들이 조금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생색은 와 우리는 플랫폼이 엄청 우리한테 좋은 혜택을 주는 것 같네라고 느끼지만 알고 보면 그게 이제 플랫폼이 돈 내는 것보다는 뒷단에 계시는 분들이 돈을 이제 비용을 지불하는 이런 구조라는 거죠.
음. 네. 네. 그러니까. 맞아요. 네. 그리고 트위터 뭐 대표적인 SNS죠. 트위터도 뭐 공식적인 유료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습니까?
예, 맞습니다. 이제 트위터가 이제 구독 서비스인 트위터 블루라는 걸 공개했는데 이게 뭐냐면 한 달에 2.99달러, 그러니까 한 3,000원 조금 넘는 돈이죠.
네.
그 돈에 이제 트윗 취소, 뭐 읽기 모드, 앱 아이콘 색상 변경 같은 걸 가능하게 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앞서서 이제 제가 구글 프리미엄 우리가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음.
유튜브 프리미엄.
네네. 유튜브. 네.
네, 그래서 유튜브에서도 돈을 내면 뭐 뮤직을 쓸 수 있다거나 몇 개 혜택을 주는 거죠.
음.
비슷하게 이제 트위터에서도 트위터를 많이 쓰시는 분들한테 어떤 내가 그런 비용을 내면 이 사람이 그런 뭐 프리미엄한 사용자다라고 하는 여러 개의 서비스를 좀 보여주려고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음.
그럼 이게 지금 왜 이런 게 개발되고 만들어지는지 생각을 해보면 트위터도 지금 수익의 85%가 광고란 말이에요.
어. 네. 85%요?
네, 근데 이제 광고가 이제 갈수록 경쟁이 치열해지고 그리고 그 안에서 사용자들이 뭐 예를 들면은 한 사람의 사용자한테 얻을 수 있는 광고의 비용이 제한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서 플랫폼 유료화가 좀 같이 얘기되고 있고요.
어. 네. 음. 네.
이러다 보니까 뭐 혹시 또 페이스북도 유료화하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이야기들도 조금씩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laughs> 항상 세트로 생각하게 되니까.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명랑한 트렌드였고요. 지금까지 김덕진 부소장이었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